매일 성경 말씀 묵상 창세기 구 장 십팔 절로 이십구 절 덮음과 드러냄, 복과 저주의 길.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 인류가 온 땅에 퍼져나갑니다. 그러나 노아가 취함으로 수치를 당했을 때 이를 대하는 아들들의 태도에 따라 후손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노아의 허물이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 노아를 일컬어 당대의 의인이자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일컫습니다. 노아는 홍수 이후로 포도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포도주를 먹고 취하여 자식들 앞에 자신의 하체를 드러내는 부끄러움을 행하였습니다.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도 실수하여 넘어질 수 있듯이 연약한 인간은 누구라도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경건한 사람도 안일함에 빠져 넘어지고 영적 승리 후에도 방심하면 유혹에 빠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누구라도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하고 한순간도 영적인 빈틈을 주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수치를 본 세 아들의 태도와 그 결과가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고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고 옷으로 그 하체를 가리웠습니다. 함은 아버지의 허물과 실수, 수치를 슬퍼하지도 않았고 허물을 덮어주지도 않고 형제들에게 퍼뜨렸습니다. 반면에 셈은 또 야벳은 얼굴을 돌리고 뒷걸음질로 들어가 말없이 허물과 수치를 가리웠습니다. 은혜 받은 자는 타인의 실수와 허물을 볼 때 정죄자가 아니라 회복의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타인의 실수와 허물에 대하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는 정죄하기보다는 허물을 가리워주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은 흉보고 지적하는 사람에게 있지 않고 허물과 수치를 덮어주는 사람에게 있음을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수치와 허물을 덮어주었듯이 매일의 삶 속에서 허물과 수치와 연약함을 덮어주는 삶이 되기를 실천하며 기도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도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하며 타인의 실수와 허물과 수치를 가리워주고 덮어주는 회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